그런데 오늘날에는 지금 그렇게 드려지는 것이 아니라 죽이는 제사가 아니라 어떤 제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산 제사가 되어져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러면 어떻게 산 제사가 되어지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이거는 바로 나를 주님 앞에 드릴 때 어떻게 드려져야 된다고요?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와 함께 죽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사가 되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것과 동일한 것입니다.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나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산 제사의 영적 예배자가 되어지는 거예요. 이 예배는 어떻게 드려지냐면 우리 삶의 여정에 공연히 가만히 있어도 여기에 근심, 걱정, 불안, 두려움이, 응? 그리고 누가 나를 건드리기만 해도 여기에서 짜증이 나고 불평, 불만, 원망이 올라오는, 응? 특히 한 걸음 더 나가서 누가 나에게 욕을 하고 누가 나를 모함하고 누가 나를 억울하게 하면 여기서 분이 화가 분통이 터져 올라서 악을 독을 쏟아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때마다 우리 주님으로 가서 보니까 내 중심에 분이 화가 악이 독이 올라오는 거예요. 그 전에는 나를 부인하지 못하는 거예요. 나를 버리지 못하는 거예요. 나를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나의 그 명예를 다시 회복해야 된다. 나를 억울하게 하고 나를 모함하고 나를 향해 욕하는 저를 향해서, 응? 내가 저를 향해 가만히 두면, 저를 가만히 두면 안 된다라고 해서 화를 내고 분을 내는 거죠. 그러면 화를 내고 분을 내면 죽어서 죽음을 토해내니까 다 죽음으로 사망으로 가는 여정이었었는데, 우리 주님으로 가서 여기 나를 건드리지 않아도 여기 근심 걱정이, 그리고 또 나를 건드릴 때마다 여기 불평 불만이, 그리고 모함과 그리고 욕과 그리고 나를 억울하게 할 때마다 여기서 올라오는 분통, 불평 불만, 원망, 짜증을 보고는 주님, 여기 죽어 썩고 상하는 사망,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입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님 나를 살려 주시옵소서. 전에는 저를 향해서 나를 어떻게 보고 이렇게 하냐고 화를 내고 분을 내던 내가 나를 드러내고 나의 인권을 다시 회복하려고 하던 내가 이제는 주님으로 가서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인 걸 보고 주님 나를 살려달라고, 주님 나를 영영이 꺼지지 않는 지옥불에서 건져달라고, 내 안에 불평 불만 원망 짜증의 이 죽음의 역사들이 원하는 선은 안 되어지고 원치 않는 악만 올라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고 나를 부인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리고 주님 다 받아 마땅, 죽어 마땅한 죄인에게서 다 받아 마땅합니다 고백하며 나아가니까 어떻게 되어지는 거예요? 죽어 썩고 상하여 사망을 쏟아내던 심령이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주님 살려달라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나가니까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나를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이와 마찬가지로 나를 부인하고 내게 주어진 십자가를 죽어 마땅한 죄인에게서 다 받아 마땅합니다 고백하며 내 십자가를 지고 주와 함께 죽으니까 주님 죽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듯이 오늘 나도 주와 함께 죽음으로 주와 함께 사는 여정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이죠. 그러니까 전에는 내가 뭐 화를 내고 분을 내고 분통을 터뜨려서 죽이는 역사를 하던 심령이었는데 이제는 무슨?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자로 나를 바꾸시는 여정을 주가 보게 하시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와 함께 죽으니까 주와 함께 사는 자 되어져서 살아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산 제사를 드리는 자가 되어지는 것이죠. 구약의 제사는 죽이는 제사였어요. 아니, 전에 나의 삶의 모습은 다 죽고 죽이는 삶의 여정이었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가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고 주와 함께 죽는 자 되어져서 나를 온전히 주께 드리는 자 되어지니까 죽어 마땅한 죄인에게서 다 받아 마땅합니다 고백하니까 죽지 않고 썩지 않고 상하지 않는 영원한 생명으로 사는 자가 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산 제사의 예배를 드리는 자가 되어지는 것을 성경은 오늘 우리 안에 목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